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이거 나주호변에 이렇게 오지에 중화요리 다도반점이라고 있네요.
예.
근데 어디서 오셨나요?
아, 광주에서 왔습니다.
아, 광주에서 중국집 오래 하셨나요?
예, 중국집 생활, 중국집 머신 한 50년 됐고, 장사한 지는 한 40년 좀 넘었고,
네. 예. 그 광주에서도 유명한,
아, 그 법원 후문에 보면 노환기 짜장이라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한 50년 30년 하고, 근데 다도에 뭐 연고가 있나요?
아, 거기서는 한 30년, 예. 아, 여기를 낚시 와가지고, 여기서 산지 한 30년 됐어요.
네.
여기서 출퇴근을 했는데, 광주로. 그러다 이제, 여기 정착을 하게 되면서, 뭐야, 그, 노는이 한번 해보자 해갖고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경치가 좋아서 <laughs> 그 나주의 경치에 반해서 오셨구나.
예. <laughs>
아, 그래서 보니까 식당이 상당히 규모가 있어요.
예, 한 40평
예, 예. 좀 많은 사람들이 저 나주 이렇게 둘레길도 들리고 또 중국집도 유명한 그 중국집 이렇게 음식도 먹고 아주 좋네요, 환경이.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시설도 보니까 안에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예. 아, 제가 뭐 하면서 이렇게 다 한 번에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수익사보다는 저 경치에 반해서 오셨다 그 말이죠.
예, 예. 그냥 뭐, 수입 보고는 여기서는 못하죠.
아, 맛은 어땠습니까?
저는 맛있다고 하고, 제 <laughs> 손님들이 맛있다고 그래야죠.
아, 그랬습니까?
근데 오신 분마다 100%는 맞힐 수가 없고, 한 80% 이상은 좀 다 괜찮다고 그러십니다.
예, 예, 음, 네. 그 바로 앞에가 그냥 나주가 환히 보이고 물이 차면은 그냥 절경이네요.
아, 물이 찼으면 굉장히 좋아요.
절경.
배경이 좋아요.
예, 그러시구나.
이렇게 뭔 이야기, 생각이 뭐 다른 것이 없고, 공기도 좋고, 그러니까 지나다니신 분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오십니다.
네. 아, 그러신가요?
예.
예. 중화요리 다도 반점.
예.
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되나요?
얘가 나주시 다도면 다도, 마산로 360번지입니다.
아, 360번지.
예.
예, 전화번호는.
예. 저, 뭐야, 33, 061 337에 0050입니다.
아, 근데 보니까 뭐 매주 화요일은 정규휴일이라고 써졌네요.
예, 쉬어야죠.
아, 화요일만 쉬고 나머지는 계속 하죠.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십니까? 예, 참 대단하신 우리 사장님이시구나. 아, 이름을 그래도 중화요리 다도반점이라 이렇게 쓰셨네요. 아, 한번 들어가 보려고.
저 앞에가 뭐야, 올해 가뭄이 들어서 저 앞에가 물이 이렇게 다 찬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보면 길이 쭉 나 있어 가지고 나주 둘레길이 이렇게 있네요.